제가 이렇게 말해 드리는 거고요. 오늘 엑기스 게스트 같이 할 게스트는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에밍 유튜버의 리나입니다.
오늘 리나님과 함께 게스트를 리나님과 함께 해볼 거고요. 요건 초코뽕듀 액괴 영상 올라와 있고, 요건 검은콩 액괴 영상 올라와 있고요. 이거 친구가 준 액괴, 그 다음에 요거는 개구리 아니 그 수박검 액괴고, 요거는 포사이다 액괴입니다. 이어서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유견 섞지 않도록 하겠어요. 이거는 다은님과 함께 콜라보레이션으로 액괴 섞을 거고요. 요거는 액괴 섞을 게 아니고 이거는 액괴 영상에 올라갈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건 섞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요 액괴는 영상 올라가 있고, 그거 딸기 쉐이크 액괴예요.
딸기 쉐이크 액괴입니다. 제발 폭신폭신 기다리세요.
제가 좋고, 그 다음에
색깔 별로 안 예쁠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죠?
자, 이건 투명 사이다 액괴인데 이거는 반만 섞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아까워요.
맞아, 아까워서 반만 섞도록 하고요.
그쵸?
요 정도 섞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거대하게 할 것 같네요.
그래서 자, 이래서 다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으아! 느낌 대박! 리나님도 같이 섞으셔야죠.
네. 아우! 아우! 아!
느낌 진짜 이상해요.
아, 느낌이 이상해요.
대박 이상해요.
아, 같이 섞어요.
여기 반 드리겠습니다.
네, 뭔가 핑크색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드네요.
근데 안 나올 것 같아요. 제 생각.
뭔가 꼭 검은 콩 이렇게 같이 회색이 나올 것 같네요. 그쵸?
그런 것 같아요. 자, 이거 주세요, 이제.
그걸 같이 섞어요!
그럽시다. 자,
아, 나도 거꾸로요. 뭔가 좀 진한 갈색 같지 않나요? 그쵸?
갈색 주변에 나와요. 전 액괴를 섞으면.
고동색, 고동색.
고동색 갈색 주변.
잘라서요, 잘라서. 네. 폼이 있는 액괴 섞으면 무조건 폼이